역대상 27장. 이스라엘 자선의 모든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을 섬기는 관원들이 그들의 숫자대로 반이 나누이니 각 반열이 2만 4천 명씩이라 1년 동안 달마다 들어가며 나왔으니 첫째 딸 반의 반장은 삽띠엘의 아들 야소 보함이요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라. 그는 베레스의 자손으로서 첫째 달반의 모든 쥐관의 우두머리가 되었고, 둘째 달반의 반장은 아호와 사람 도데요또 미글롯이 그의 반의 주장이 되었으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셋째 딸 군대의 셋째 지휘관은 대제사장 여호 야다야들 분하야요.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라. 이 분하야는 30명 중에 용사요. 30명 위에 있으며 그의 반 중에 그의 아들 암미사바시 있으며 넷째 딸 넷째 지휘관은 요압의 아우 아스헤리요. 그 다음은 그의 아들 스바디아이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다섯째 딸, 다섯째 쥐관은 이스라 사람 삼호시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여섯째 딸, 여섯째 쥐관은 느고와 사람 이케스의 아들 이라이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일곱째 딸, 일곱째 지휘가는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반론 사람 헬레스 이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여덟째 딸, 여덟째 지휘가는 세라 족수, 후사 사람 십부인 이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아홉째 딸, 아홉째 위가는 베냐민 자손, 아나도 사람, 아비 에셀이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열째 딸, 열째 주위가는 세라 족속, 느도바 사람, 마하레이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열한째 딸, 열한째 주위가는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비라돈 사람, 부나야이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열두째 딸, 열두째 주위가 아는 운니엘자손에 속한 느도바 사람 헬데니 그 반에 2만 4천 명이었더라. 이스라엘 지파를 관할하는 자는 이러하니라. 루벤 사람의 지도자는 스그리아드 엘리에셀이오 시몬 사람의 지도자는 마가의 아들스바타요 레위사람의 지도자는 그모엘의 아들 하사바요. 아론자손의 지도자는 사독이요. 유다의 지도자는 다윗세형 엘리후요. 이사갈의 지도자는 미가엘의 아들 오므리요스불론의 지도자는 오바다의 아들 이스마야요. 납달리의 지도자는 아스리엘의 아들 여레모시요. 에브라임 자손의 지도자는 아사시아의 아들 호세아요, 문하세 반지파의 지도자는 부다야의 아들 요에리요, 길럿에 있는 문하세 반지파의 지도자는 스가리아의 아들 이또요 베냐민의 지도자는 아브네의 아들 야하시에리요, 다는. 여로함의 아들 아세레리니 이들은 이스라엘 지파의 쥐간이었더라. 이스라엘 사람의 2 0세 이하의 수요는 다윗이 조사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영호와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을 이스라엘 사람을 하늘의 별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습니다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조사하기를 시작하고 끝내지도 못해서 그 일로 말미암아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임한지라 그 수요를 다윗 왕의 역대 지략에 기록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디엘의 아들 아수마훼는 왕의 고관을 맡았고 오시아의 아들 요나단은 밭과 성읍과 마을과 망대의 곡간을 맡았고, 굴룹의 아들 에스리는 밖가는 농민을 거느렸고, 남아 사람 시무이는 포도원을 맡았고, 스밤 사람 삽디는 포도원의 소산 포도주 곡간을 맡았고, 개델 사람 마, 바알 하나는 병야의 감남나무와 봉나무를 맡았고, 요아스는 기름 곡간을 맡았고, 사론 사람 시드레는 사론에서 먹이는 소떼를 맡았고 아들네의 아들 사바스는 골짜기에 있는 소떼를 맡았고 이스마엘 사람 오빌은 낙타를 맡았고 메르노 사람 예드야는 나귀를 맡았고 하갈 사람 야시스는 양떼를 맡았으니 다이도왕의 재산을 맡은 자들이 이러 하였더라. 다윗의 숙부 요나단은 지혜가 있어서 모사가 되며 서기관도 되었고 항모니의 아들 여히엘은 왕자들의 수종자가 되었고 아이도벨은 왕의 모사가 되었고 아렉사람 후세는 왕의 벗이 되었고 무냐야의 아들 여호야다와 아비아다는 아이도벨의 뒤를 이었고 요압은 왕의 군대 주의관이 되었더라. 역대상 28장 다윗시 이스라엘 모든 고관들 곧각 지파의 어른과 왕을 섬기는 반장들과 전부장들과 백부장들과 및 왕과 왕자의 모든 소유와 가축의 감독과 내시와 장사와 모든 용사를 에루살렘으로 소집하고 이에 다윗 왕이 일어서서 이르되 나의 형제들 나의 백성들아 내 말을 들으라 나는 여호와의 언약궤 곧 우리 하나님의 발판을 봉안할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어서 건축할 재료를 준비하였으나 하나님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라 피를 많이 흘렸으니 내 이름을 위하여 성도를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그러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전에 나를 내 부친의 온 집에 택하여 영원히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셨나니 곧 하나님이 유다 지파를 택하사. 머리를 삼으시고 유다의 가문에서 내 부친의 집을 택하시고 내 부친의 아들들 중에서 나를 기뻐하사 온 이스라엘의 왕을 삼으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여러 아들을 주시고 그 모든 아들 중에서 내 아들 솔로몬을 택하사 여호와의 나라 왕위에 앉혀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려하실세 내게 이루시기를 네 아들 솔로몬 그가 내 성전을 건축하고 내 여럿들을 만들리니 이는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아들로 삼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될 것입니다. 그가 만일 나의 계명과 법도를 힘써 준행하기를 오늘과 같이 하면 내가 그의 나라를 영원히 경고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제 너희는 온 이스라엘 곧 여호와의 회중이 보는 데에서와 우리 하나님이 들으시는 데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구하여 지키기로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이 아름다운 땅을 누리고 너희 후손에게 끼쳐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내 아들 솔로모나 너는 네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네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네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그런즉 이제 너는 삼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택하여 성전의 건물을 건축하게 하셨으니 힘써 행할지니라 하니라. 다위시 성전의 복도와 그 집들과 그 곳간과 다락과 골방과 속재소의 설계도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주고 또 그가 영감으로 받은 모든 것곧 여호와의 성전의 뜰과 사면의 모든 방과 하나님의 성전 곡간과 성물 곡간의 설교들을 주고, 설계도를 주고, 또 제사장과 레이사람의 반열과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모든 일과 여호와의 성전을 섬기는 데에 쓰는 모든 그릇의 양식을 설명하고, 또 모든 섬기는 데에 쓰는 금 기구를 만들 금의 무게와 모든 섬기는 데에 쓰는 은 기구를 만들 은의 무게를 정하고 또금 등잔대들과 그 등잔꽃 가 등잔대와 그 등잔을 만들 금의 무게와 은 등잔대와 그 등잔을 만들 은의 무게를 각기 그 기구에 알맞게 하고 또 진설 병에 각 상을 만들 금의 무게를 정하고 은상을 만들 은도 그렇게 하고 갈고리와 대접과 종지를 만들 순금과 금잔 곧 각잔을 만들 금의 무게와 또 은잔 곧 각잔을 만들 은의 무게를 정하고 또 향단에 쓸 순금과 또 술의 곧금 그룹들의 설계 도대로 만들 금의 무게를 정해 주니 이 그룹들은 날개를 펴서 여호와의 언약계를 덮는 것이더라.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 주셨느니라.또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게 이 일을 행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여호와의 성전 공사의 모든 일을 마치기까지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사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이 있으니 하나님의 성전의 모든 공사를 도울 것이요 또 모든 공사의 유능한 기술자가 기쁜 마음으로 너와 함께 할 것이요. 또 모든 주의관과 백성이 온전히 이네 명령 아래에 있으리라. 열1기 역대상 29장. 역대상 29장. 다윗 왕이 온회중에게 이르되, 내 아들 솔로몬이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바 되었으나, 아직 어리고 미숙하며 이 공사는 크도다.이 성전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요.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내가 이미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힘을 다하여 준비하였나니 곧 기구를 만들 금과 은과 녹과 철과 나무와 또 만호와 가공할 검은 보석과, 채석과 다른 모든 보석과 옥돌이 매우 많으며 성전을 위하여 준비한 이 모든 것 외에도 내 마음이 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함으로 내가 사유한 금 은으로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렸노니 곧 오빌의 금 삼천 달란트와 수는 칠천 달란트라 모든 성전 벽에 입히며 금 은 그릇을 만들며 장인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쓰게 하였노니 오늘 누가 즐거이 손에 채워 여호와께 드리겠느냐 하는지라 이에 모든 가문의 지도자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과 전부장과 백부장과 왕의 사무관이 다 즐거이 드리되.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위하여 금오천 달란트와 금만 달익 은만 달란트와 롯만팔천 달란트와 철십만 달란트를 드리고 보석을 가진 모든 사람은 개로손 사람 여희엘의 손에 맡겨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들였더라. 백성들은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기뻐하였으니 곧 그들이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다윗 왕도 심히 기뻐하니라. 다윗이 온회중 앞에서 여호와를 송축하여 이르되, 우리 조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여 싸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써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여 싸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제가 되사 손의 권세와 능력이 있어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싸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우리는 우리 조상들과 같이 주님 앞에서 이방 나그네와 거류민들이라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아서 희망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고 미리 저축한 이 모든 물건이 다 주의 손에서 왔사오니 다 주의 것이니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마음을 감찰하시고 정직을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정직한 마음으로 이 모든 것을 즐거이 들여싸오며 이제 내가 또 여기 있는 주의 백성이 주께 자원하여 드리는 것을 보니 심히 기쁘도 쏘이다. 우리 조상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주의 백성의 심중에 영원히 두어 생각하게 하시고 그 마음을 준비하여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오며 또내 아들 솔로몬에게 정성된 마음을 주사 주의 계명과 권명과 윤례를 지켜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시고 내가 위하여 준비한 것으로 성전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라.다윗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에 회중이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고, 머리를 숙여 여호와 왕에게 절하고, 이튿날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또 여호와께서 번제를 드리니, 숫송아지가전 마리오, 수량이 전 마리오, 어린 양이 전 마리오, 또그 전제라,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풍성한 제물을 드리고, 이날에 무리가 크게 기뻐하여 여호와 앞에서 먹으며 마셨더라. 무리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다시 왕으로 삼아 기름을 부어 여호와께 돌려 주권자가 되게 하고 사독에게도 기름을 부어 제사장이 되게 하니라. 솔로몬이 여호와께서 주신 왕위에 앉아 아버지 다윗을 이어 왕이 되어 평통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의 명령에 순종하며 모든 방백과 용사와 다윗 왕의 여러 아들들이 솔로몬 왕에게 복종하니 여호와께서 솔로몬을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심히 크게 하시고 또 왕의 위엄을 그에게 주사 그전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뛰어나게 하셨더라. 이세의 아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린 기간은 40년이라. 헤브론에서 7년간 다스렸고 에루살렘에서 33년을 다스렸더라. 그가 나이 많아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음에 그의 아들 솔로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다윗 왕의 행적은 처음부터 끝까지 선견자 사무엘의 글과 선지자 나단의 글과 선견자 가세 글에 다 기록되고 또 그의 왕된 일과 그의 권세와 그의 그와 이스라엘과 온 세상 모든 나라의 지난날의 역사가 다 기록되어 있느니라 아멘